자, 육백사십사 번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 부등식의 해가 x는 일뿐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 차 부등식이니까 a는 영이 되면 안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얘를 함수로서 나타내 줄 거고요. 이 차 함수가 되겠네요. 자, 이때 x축을 기준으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즉 윗부분 그리고 x축 이 부분에 들어오는 게 일밖에 없대요. 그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위로 볼록이면서 접해서 얘만 해가 되는 거죠. 얘가 x는 일입니다. 자, 그럼 얘를 표현을 해주면 결국 이차 함계수 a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표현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위로 볼록이니까 일단 a는 음수가 나와야겠죠. 여기까지 됐나요? 오케이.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전개를 했을 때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가 되고요. 이때 요 놈이 b가 되는 거고 요 놈이 c가 된다는 것까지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되나요? 자, 일단 기역부터 볼게요. 자, 기역은 보면요. 지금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방금 그린 이 차 함수 요 파란색 그래프에 해당하겠죠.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는 모든 실수라고 합니다. 자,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건 요 아랫부분이고요. 그리고 x축을 포함하죠. 그럼 이 안에 다 들어오잖아요. 지금 파란색 그래프가. 그러면 기역은 맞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니은 살펴볼게요. 니은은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 그리고 내가 아까 여기서 b는 마이너스 이에이였고 c는 a였잖아요. 각각 대입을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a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양변 마이너스 a로 나눌게요. 미지수 헷갈려서. 근데 아까 a가 영보다 작았습니다. 그 얘기는 마이너스 a는 영보다 크겠죠. 그럼 양수로 약분을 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a로 약분을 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면서 부등호는 바뀌지 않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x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이때 얘가 실수의 제곱이니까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럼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건 영일 때밖에 없다. 즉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영이 될 때는 x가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입니다. 이때만 만족을 하고 해가 x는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죠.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니은은 틀렸어요. 자, 그 다음 디귿 봅시다. 다시 c 대신에 a 집어넣을 거고요. B 대신에 마이너스 이에이 집어넣을 거고요. 다시 a가 됩니다. 자, 근데 a가 음수였으니까 양변 a로 나눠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면서 부등호가 바뀝니다. 즉 이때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고요. 얘도 니은처럼 실수의 제곱이기 때문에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건 영일 때밖에 없죠. 그래서 결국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이 되는 x는 일이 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죠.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되어줍니다.